김장하고 남은 무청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들 때가 있는데요. 오늘은 건강에도 좋고 아삭아삭 맛도 좋은 무청김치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먼저 무청 한 다발을 준비하세요. 무청은 섬유질이 많아 변비에도 좋고 비타민과 영양소가 많아 겨울철 먹으면 건강에 참 좋답니다. 긴 무청은 삼 등분으로 자르고 짧은 것은 반으로 잘라 놓으세요. 잇부분을 싫어하는 분이라면 살짝씩 잘라주면 좋답니다. 손질한 무청은 물에 한번 씻으세요. 그리고 양푼에 무청을 골고루 펼쳐주세요. 이백 밀리리터 컵 기준 소금 반 컵을 나눠가며 무청에 뿌려줍니다. 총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절이세요. 그리고 중간에 한번 뒤집어 골고루 절여지게 하세요. 절여지는 동안 해당 재료를 믹서기에 넣으세요. 이때 간은 기호에 따라 조금씩 조절하면 좋아요. 그리고 믹서기에 재료를 갈아줍니다. 양푼에 간 것을 모두 넣으세요. 설탕 두 스푼, 소금 한 스푼, 새우젓 두 스푼, 다진 마늘 세 스푼, 매실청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컵을 넣고 양념장을 만드세요. 양념장은 삼십 분간 숙성시키면 더욱 맛이 좋아져요. 그동안 절여진 무청을 물에 세 번 정도 씻어 준비하세요. 씻은 무청을 소쿠리에 담고 사십 분 정도 물기를 제거하세요. 이제 쪽파 열 뿌리를 듬성듬성 썰어줍니다. 양념장에 무청과 쪽파를 넣으세요. 골고루 버무려주세요. 밀폐용기에 담아 서늘한 곳에서 이틀 정도 보관하고 냉장 숙성시켜 드시면 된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꾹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